자, 엠투고요. 지금 뭐 색깔이 이거 흰색밖에 없습니다. 뭐 다른 색깔 뭐 블랙도 없고 브루클린 그레이도 없고 블루도 없고, 그래서 좀 있는 거 좀 바로 하시는 게 나아요. 그리고 할인은 뭐 기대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. 어차피 할인이 좀 있어도 적기 때문에 있는 거 좀 바로바로 적으셔가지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어차피 구매하시는 분들은 거의 뭐 순정 이대로 타시는 분들이 없죠. 뭐 서킷을 타시기도 하고 winding을 하시기도 하고 서킷 타시는 분들이 좀 많긴 합니다. 일단 휠은 좀 밝은색 휠이 들어가 있고요. 휠 디자인 똑같은데 사이드 미러는 M스포, M스타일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, 전작 대비 휠베이스가 길어지면서 좀 실내 공간도 많이 넓어졌고 전폭도 넓어졌고, 이 door trim ambient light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요. 하만카돈 스피커에다가 이렇게 M 전용 유아이 디자인도 굉장히 좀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엠포도 괜찮은데 엠투 같은 경우는 차가 엠포보다 좀 작기도 하고 좀 더 컴팩트한 driving을 즐기시는, 좋아하시는 분들이 요 엠투로 하시면 더 괜찮으실 것 같아요. 타보니까 뭐 엠투랑 엠포랑 뭐 똑같은 엔진이라고 하더라도 이 피드백 같은 경우는 엠포보다 엠투가 더 빠르더라고요. 엑스 피드백이 좀 말 탄다고 하죠. 그래서 좀 움찔움찔하기도 하고 좀 엑셀링도 좀 민감하고요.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또 좋습니다. 그리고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선 이탈 방지랑 장거리 주행하기도 굉장히 더 좋고요. D컷 steering wheel에다가 M 전용 스티치도 적용이 되어 있고, 이사공아이 같은 경우에 wood trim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사공아이는 또 후륜이 아니고 또 사륜구동이에요. 여기 또 다른 점이고, 그리고 변속기도 보시면 M 로고 들어가 있고요. 가변 배기 on off, auto hold, M 모드, idle stop and go, 엠원이랑 엠투 이제 customize로 이용하시면 되고, 그리고 이 열 공간도 전작 대비 많이 넓어졌기 때문에 이 열도 편안하고요. 이 열에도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. 뭐 열선 시트는 없어도 뒷펜더도 볼륨감이 over fender가 됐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만족스럽죠. 연비는 팔 점 오 킬로미터 나옵니다. 연비도 괜찮고 lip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고 뒷모습도 보시면 굉장히 좀 볼륨감도 있고요. 가변 쿼드 배기가 들어가 있어서 M 모델만의 이 공격적인 이미지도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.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. 엠투도 출고 좀 바로 되니까 어차피 지금 할인이 없으니까요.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원하시는 컬러는 없어요. 그냥 구매하셔가지고 wrapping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.